안녕하세요. 대화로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테바소프트 오정섭입니다. 여러분 지금 행복하신가요? 유튜브를 보는 여러분들도 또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오늘 행복한 하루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행복지수는 OECD 국가 중에서 38개국 중에 36위, 굉장히 좀 낮은 수치입니다. 더군다나 OECD국 중에서 자살률은 부동의 1위를 우리나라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욱 안타까운 소식은 저희보다 행복지수가 낮은 37위, 38위 국가가 콜롬비아와 터키인데요. 이 나라들의 자살률은 20위권 밖으로 낮은 상태입니다. 우리나라만 행복지수도 낮고 자살률은 높은 조금 어려운 환경에 저희가 놓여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국가 지속 가능 발전 목표를 보면 건강하고 행복한 삶 보장 목표 3번이 있는데요. 여기에 인구 10만 명당 자살률을 낮추는 목표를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수치를 보면 10만 명당 26.6명, 지금 여기 저희가 방송하고 있는 곳이 마포구인데요. 마포구 인구가 36만 명 정도 되니까 마포구에서 한 교실 3개 정도의 사람들이 1년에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고 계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러한 자살을 예방하기 위해서 또 많이 알고 계시는 것이 생명의 전화가 있을 겁니다. 마포대교를 시작으로 해서 지난 10년간 계속적으로 이런 활동들을 하고 계신데요. 10년의 통계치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119 출동 횟수를 보면 1년에 한 180건 정도의 119 출동 횟수가 있습니다. 한 180명 정도의 사람들을 1년에 살리고 있다는 건데요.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는 분을 마지막 순간에 잡을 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현실엔 우리가 마지막 순간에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심리 상담사분들이 매우 부족한 현실입니다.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상담사의 배치율이 18.4%에 그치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담사를 조금 더 많이 늘려서 우리가 상담을 조금 더 쉽게 받을 수 있다면 자살률도 낮추고 조금 더 행복한 세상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저희는 서비스를 기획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우선 상담사분들이 조금 더 보다 많은 상담을 할 수 있도록끔 상담 이외의 업무에 소비되는 시간을 좀 줄여드리고요. 상담사가 되시고 싶은 분들에게는 상담 자격증을 빨리 취득할 수 있도록끔 준비 단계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서비스들을 저희가 좀 기획을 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 보통 한 번 상담하시는데 1시간 정도 시간을 소요하시는데요. 이 시간의 절반 정도를 보고서 작성하시는데 사용하고 계시고요. 상담 준비하시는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supervision, 상담사분들이 받으시는 멘토링인데요. 그거를 굉장히 많이 받게 되어 있습니다. 시간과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드는데 이것을 준비하고 반복적으로 이러한 횟수들을 받으시면서 또는 최소 60회인데 이 이상을 받으시면서 굉장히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어서 상담사로 양성되시는데 시간이 지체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서 대화를 전사하고 요약하고 분석하는 기술을 개발을 하였고요. 이거를 상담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서비스로 만들어서 상담사분들이 시간을 절약하시고 또한 객관적인 측정을 통해서 상담사분들의 기술을 증진시킬 수 있는 심리상담인을 위한 인공지능 대화관리 서비스 핑거 AI를 개발하였습니다. 녹취록을 생성할 뿐만이 아니라 30분 걸리던 보고서 작성 업무를 클릭 한 번으로 한 페이지짜리 보고서를 완성시켜 드려서 상담 횟수 50%를 증가시켜 드릴 수가 있고요. 또한 시간당 8에서 20만 원이 소비되는 비싼 supervision 대신에 스스로 빠르게 자기 자신을 점검해 보실 수 있는 self supervision을 기능을 제공해서 커피 한 잔 값으로 아까 말씀드린 녹취록, 보고서 생성뿐만 아니라 간단하게 자신을 점검해 볼 수 있는 기능까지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작년부터 베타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1월 달에는 베타 테스터분들을 모아서 저희가 베타 테스트를 진행을 해왔고요. 거기서 나온 피드백을 바탕으로 지금 정식 제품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개발된 환경들을 지금 보시는데요. 여기 밑에 나오는 주소를 들어가시면 서비스를 무료로 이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베타 서비스를 시작한 이후로 꾸준하게 가입자 수가 증가되고 있고 녹음 파일도 등록이 되고 있어서 한 270시간 이상의 지금 상담 내용들이 등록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저희는 나아갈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베타 서비스 기간 동안에 사용자분들의 피드백이 감정을 지금은 긍정, 부정 좀 단순하게 나누어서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거를 좀 세분하게 분류를 하고 이 감정을 기준으로 해서 요약이라든가 분석 서비스를 조금 더 고도화되면 좋을 것 같다라는 피드백을 바탕으로 저희가 데이터 바우처 사업에 선정이 돼서 데이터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저희 서비스를 고도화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다른 녹취록을 생성해주는 다른 서비스하고 달리 대화 감정을 조금 더 세분화해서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또 요약 보고서라든가 self supervision 기능을 제공해드릴 수 있습니다.
상담 정보는 굉장히 민감한 자료가 들어 있습니다. 상담 윤리상으로 내담자의 정보를 외부로 공개하시면 안 되는 상담 윤리를 가지고 계신데요. 그래서 저희는 저희 쪽에 업로드된 데이터를 가지고 인공지능 학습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보안을 굉장히 철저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대신에 감정 기반 데이터들을 데이터 바우처 사업이나 이런 걸 통해서 모아서 그것들로 다시 고객들에게 서비스를, 상담사분들에게 서비스를 해주는 사업 모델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담 시장은 상담 전문 인력이 한 42만 명 정도가 되고요. 학령 인구가 감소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인력이 유입되고 있는 분야입니다. 4차 산업 인공지능으로 나중에 대체되더라도 이 부분은 굉장히 좀 유망하다고 많은 언론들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10%의 인력을 확보할 경우 연간 한 92억 원의 매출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저희의 서비스들을 심리 상담을 정식적으로 공부하시는 않았지만 상담을 많이 하실 수밖에 없는 교원분들에게 확대할 경우에 저희가 AI로 도와드리는 도움 내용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선교사님들을 지원하시는 기관과 또 생명의 전화 쪽하고 MOU를 체결해서 저희 서비스를 무상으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생명의 전화에서는 상담사 교육 프로그램 중에 저희 서비스를 활용하고 계시고요. 그걸 통해서 빠르게 상담사분들이 양성되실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은 컴퓨터공학 박사 2명으로 현재는 구성이 되어 있고요. 6월 달부터는 자연어 처리 쪽에 전문가분 한 분이 같이 조인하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 상담 기관과 협력 네트워크를 통해서 상담사분들에게 적당한 서비스들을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두 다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의 서비스가 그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상 테바소프트 오정섭이었습니다.